여러분 안녕하세요. 튜튜비비의 민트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거냐면 마인크래프트 다들 아시겠죠? 거기서 마크를 해보겠습니다. 이건 제 스킨이에요. 이건 제 본명이라 그냥 지나치겠습니다. 오늘은 제 집 소개를 할 거예요. 제가 저번에 사실 마크를 했던 거 올리려고 했는데 영상 시간이 초과돼서 못 올렸거든요. 그래서 이번엔 짧게 하겠습니다. 얘는 내 강아지들. 희망이, 기쁨이, 행복이, 웃음이랑 해피입니다. 우선 집을 들어가면은 매트가 있고 부엌, 간단한 부엌입니다. 가스레인지랑 도마를 표현했고 싱크대. 여기는 냉장 보관이 아닌 것들, 여긴 냉장고. 그냥 안에 뭐 그런 게 냉 같은 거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긴 그림을 TV처럼 해놨고요. 근데 움직이질 않아서. 그리고 여긴 제 방입니다. 만약에 마크에서 친구들이 오면 같이 잘 수도 있게 하고요. 여긴 화장실, 화장실은 따로 공개를 하고 싶지가 않아서 죄송합니다. 여긴 제가 책상을 따로 만들어 뒀고요. 3층. 저희 집은 총 4층, 옥상까지 합하면 4층입니다. 여긴 친구들이 와서 회의 같은 걸 하거나 그림, 숙제, 종이접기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그냥 공간입니다. 그리고 여긴 카페예요. 만약에 마크에서 친구들이 오면 또 놀 수 있는. 엄청 넓죠? 그리고 장사해도 되겠다. 그리고 여기는 그들을 만들어주는 나머지 밭이 있습니다. 코코아 나무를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용기 내서 만들었고, 여긴 이렇게. 지금 이게 뭐냐고 모르실 분들도 있을 텐데, 이거는 잠깐만요. 이거는 제 별장입니다. 다시 말했듯이 이건 제 집인 셈이죠. 아, 너무 엄청 짧게 끝났네요. 아, 이게 뭐냐면 제 동생이 마크를 연결해서 같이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마크가 아닌 가짜 마크인데 진짜처럼 보이는 그런 마크입니다. 좀 짝퉁 마크 같은 거죠. 네, 옆에서 동생이 지금 스킨 만들고 있어서 시끄러워요. 양해해주세요. 자, 그럼 집소개 여기까지 하고 본의 아니게 너무 짧게 되었지만 그래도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도 좀 해주시고 시청자분들 시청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